이번 시간에는 7.3 safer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270이고요. 도형 내부에 채우는 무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메스드를 지정하면 제거할 때는 너를 전달합니다. safer, paint.set, safer. 해서 safer, safer. 선언하면 됩니다. safer에는 linear gradient, radial gradient, swift gradient, bitmap, safer, compose, safer 등이 있습니다. Gradient Safer는 직선, Linear Gradient에서 X, Y, Front로 선언하고요 X1, Y1, Color, Int, int Color1, Safer, uh, Title Mode, Title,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Linear Gradient는 다음과 같이 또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Tile Mode는 채색면적이 더 넓을 때 무늬 반복 방식을 지정합니다. 자 아, 타일 모드에서 크램프 무늬의 끝 부분을 계속 반복한다 밀러하면 무늬에 반사시켜 계속 반복한다 이 피트 똑같은 무늬를 계속 반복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형 그레디언트는 원형 그레디언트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 원형 중심에서 원주 쪽으로 어, 얘기하는데 Radial Gradient 에서 파라메터를 줄 수가 있습니다. 또는 B형으로 해서 Radial Gradient 에서 파라메터를 이런 형태로 줄 수가 있습니다. 원주, 세시 방향에서 원주에 따라 반시계 방향으로 둡니다. 세시 방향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Sweep Gradient를 넣습니다. 파라메터는 Plot Cx, Plot Cy 등 Color color 1을 줄 수가 있습니다. Sweep Gradient 또는 다음과 같이 파라미터를 줄 수가 있습니다. 비트맵 세이퍼가 있고요. 비트맵 세이퍼는 패턴을 반복해서 채색합니다 이미지 위에 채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용한 비트맵 세이퍼에서 파라미터를 줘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조합 세이퍼가 있습니다. 이때 여러 개의 세이퍼를 결합할 수 있습니다. 컴포스 세이퍼에서 파라미터는 다음과 같이 주어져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드로이블, 그릴 수 있는 모든 것, 이미지, 색상, 비트맵, 세이퍼 등을 어, 포함하고 있습니다. 드로이블, 드로이블에는 그라디언트 드로이블, 컬러 드로이블, 페인트 드로이블, 세이프 드로이블이 있는데요. 세이퍼는 렉트 세이프, 오벌 세이프, 패스 세이프, 라운드 렉트 세이프, 아크 safe 등이 있는데 이부분 바로 safe drawable에 포함됩니다. 동의 d r a w a b l e 포장할 때는 xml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s f 는 rectangle, over, line, i n g 에서 쓸 수가 있고요 코너, 코너 스는 radius, integer, t o p l e f t radius, t o p r i g h t radius, bottom, 어, bottom-left radius, bottom-right-radius로 선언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라디 d i e 는 밑에 있는 내용처럼 어, 선언되어 있고요 p 딩은 padding 선언되어서 s i z 선언 되어 있고요 솔리드 i d 선언 되어 있고 또는 stroke에서 위스컬러, c 시위스 r 시 a s 등이 선언되어 있습니다.